깊은 밤, 새소리마저 드문 숲속을 남녀가 걸어가고 있다. 앞장선 남자는 깡마른 체형의 40대 후반 정도이고 유독 눈이 빛나는 여자는 20대 중후반으로 보였다. 그들은 숲을 지나 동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언덕 끝까지 올라갔다. 그들의 눈에 멀리서 반짝이는 민가 불빛이 들어왔다. 평화로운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잠시, 갑자기 비명소리가 고요한 숲을 뒤흔들고 누군가 언덕 아래로 굴러떨어졌다. 턱! 무언가가 부딪히는 소리를 끝으로 다시 숲은 밤의 정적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2년 전 미대 교수로 지내며 학생들을 가르쳤던 서영기 화가는 15년 가까이 몸담았던 학교를 그만두었다. 더 늦기 전에 화가로서 자신의 작품을 내고 싶다는 열망 때문이었다. 2년째 화실에만 머물며 작품 활동에 전념하던 그에게 젊은 여자가 찾아왔다.
교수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녀는 화실에 들어서자마자 서영기를 향해 달려왔다.
어? 넌 미진이? 맞지? 조미진.
그녀는 몇 년 전 그가 가르쳤던 학생이었다.
그런데 여긴 웬일이야?
웬일은요. 교수님 전시회 한다고 해서 도와드리려고 왔죠.
연일 계속된 작업으로 지쳐있던 그에게 미진의 등장은 큰 활력소가 되었다.
오, 그래? 하하, 마침 잘 됐다. 그러잖아도 여인상을 준비 중인데 영 감을 못 잡고 있었거든.
어머, 그럼 제가 모델 서드릴까요?
그래주면 고맙지. 미진이는 그림을 이해하는 친구니까 일반 모델보다 훨씬 낫겠지.
그들은 그렇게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다시 이어갔다. 미진 덕분에 서영기 화백의 작품은 큰 화제를 일으켰고 그림도 제법 팔려나갔다. 대학 교수를 하면서도 틈틈이 전시회를 열었지만 전업으로 그린 그림과는 비교가 되지 않았다. 그 스스로도 매우 만족스러운 전시회였고 사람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모든 일정을 끝내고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는 중에도 미진은 계속 그의 작업실을 찾아왔다.
아, 저도 교수님처럼 전시회 열고 싶은데 돈이 없네요. 교수님, 부탁 하나 드려도 돼요?
부탁? 뭔데?
혹시 2천만 원 정도 빌려주실 수 있어요? 저도 전시회 하려고요.
미진이 망울망울한 눈으로 말하자 서영기는 흔쾌히 승낙했다.
녀석, 당연히 빌려줘야지. 이제껏 혼자 고민했던 거야?
교수님 신경 쓰일까봐 전시회 끝날 때까지 기다렸죠. <laughs>
서영기는 미진의 이런 솔직함이 마음에 들었다. 20대 때 그는 갖지 못했던 당당함과 솔직함, 그녀의 매력이자 장점이었다. 서영기는 적극적으로 미진의 전시 준비에 돌입했고 그녀의 유화작품 중 일부는 그의 조언 끝에 완성되었다. 얼마 후 드디어 미진의 첫 전시회가 열렸고 놀랍게도 공전의 히트를 쳤다.
신예 작가 조미진, 스승 서영기 화백을 뛰어넘는 작품을 선보이다. 경계를 넘나드는 과감한 도전과 빛에 대한 끝없는 고찰.
그뿐만이 아니었다. 미진은 서영기의 조언을 받아 제작한 작품 중 가장 화제가 되었던 그림을 온라인에 올렸고 그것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실제 작품은 폐기하기까지 했다. 해외 작가나 일부 국내 작가 중 NFT 코인을 이용한 이런 퍼포먼스를 하는 작가들이 있었지만 서영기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다.
멀쩡한 작품을, 그것도 내가 가장 좋다고 말한 작품을 폐기 처분하다니 섭섭하구나.
서영기는 그녀와의 술자리에서 솔직히 말했다.
에이, 그건 폐기 처분한 게 아니라 온라인에 박제를 해놓은 거예요. 오히려 오프라인보다 지속성도 좋고 도난이나 분실의 위험도 적어요. 옛날엔 동굴벽에 그림을 그렸고 문명이 발달하면서 종이와 물감 같은 도구를 이용하게 됐고 이제는 종이를 넘어 온라인 공간으로 가는 시대가 된 거죠. 교수님도 늘 그러셨잖아요. 시대를 앞서가는 자만이 진정한 예술가라고요.
서영기는 말없이 미진의 말을 듣고 있었지만 속으로 화가 치밀었다.
기껏 키워줬더니 이제 나를 가르치려고 들어?
그의 마음이 편치 않은 걸 눈치챈 미진은 쾌활하게 미소를 지으며 분위기를 풀었다.
에이, 교수님. 좋은 날 왜 그러세요? 앞으로 제가 더 잘할게요. 저 교수님 제자잖아요. 안 그래요?
으이그, 말은 잘한다.
<laughs> 한잔 하세요.
서영기는 순간 자신의 마음이 미진에게 쏠려 있다는 걸 깨달았다. 오랜 독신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가슴이 뛴 적이 없었다. 주책이라고 생각하지만 엄연한 사실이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과 달리 미진은 전시회 성공 후 발길이 뜸해졌다. 그녀 말로는 강연도 늘고 여기저기서 인터뷰 요청이 쇄도해 그렇다는데 눈치를 보니 그게 아니었다. 서영기는 오랜만에 화실을 찾아온 미진에게 다그치듯 물었다.
너 이화백 화실 들락거린다면서?
어머, 어떻게 하셨어요? 요즘 새로운 화풍을 배우는 중이에요. 이 화백님이 아이디어도 참신하고 색감도 특이하고 배울 게 많더라고요.
그럼 나한텐 더 이상 배울 게 없다는 거야?
서영기가 옹졸한 태도로 묻자 미진의 표정이 싸늘해졌다.
교수님, 갑자기 왜 이러세요? 실망스럽게.
실망? 이제 이화백과 친해졌다 이거야? 왜? 나보다 이화백이 더 잘해줘?
서영기는 품위 따위는 내려놓은 듯 마구 말을 내뱉었다. 그의 집착이 평범치 않다 생각한 미진은 다시는 그의 화실을 찾지 않았다. 서영기는 미진의 빈자리를 그리워하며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그의 화실에는 그림 대신 소주병이 쌓여갔고 어느새 그의 손은 붓을 잡을 수 없을 정도로 흔들리기 시작했다. 다시 마음을 다잡고 그림을 그리려 해도 쉽지 않았다.
하, 내가 왜 이러지?
이 모든 상황은 6개월도 안 되는 동안 이루어졌다. 그 사이 미진은 온라인에 박제한 그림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유명 화가로 발돋움하고 있었다. 풍문으로는 최근 어느 유명 외국 작가와 친하게 지낸다는 말도 떠돌았다.
이 좁은 미술계에서 잘들 논다. 네가 얼마나 잘 나가나 보자.
어느덧 서영기는 그토록 아끼던 미진의 실패와 좌절을 바라고 있었다. 하지만 좀처럼 그날은 오지 않았고 그의 정신은 점점 더 피폐해졌다. 그림을 안 그린 지 오래인 그는 다시 대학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그마저도 뜻대로 되지 않았다. 서영기는 궁지에 몰려 생활까지 궁핍해지자 결국 조미진을 찾아가기에 이르렀다. 그녀의 화실은 번화가의 고층 빌딩에 위치하고 있었다.
무슨 화가가 이런 데서 작업을 한담?
하지만 처지가 처지인지라 그는 입을 꾹 닫고 미진과 마주 앉았다.
요즘 힘드시다면서요? 그림도 통 안 그리시고.
미진은 그에게 커피를 건네며 심드렁하게 말했다.
그냥 그렇지 뭐.
돈 빌려드려요?
뭐?
워낙 술을 많이 마셔 정신이 흐려진 그였지만 상황을 꿰뚫는 듯한 미진의 말에 정신이 확 돌아왔다.
하긴 제가 교수님한테 꿨던 돈 아직 안 갚았죠? 이자 쳐서 2,200만 원 드릴 테니까 이제 화실에 찾아오지 마세요. 술 냄새 때문에 머리가 지끈거리네요. 빨래도 안 하시나? 예전엔 그렇게 멋지던 분이 왜 이렇게 되셨을까?
너 지금 날 조롱하는 거야?
그는 버럭 소리를 질렀다.
그럴 리가요. 안타까워서 그러죠. 선생님, 이유가 뭐예요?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되신 거예요?
그녀는 눈을 치켜뜨며 물었다.
그걸 몰라서 물어?
그가 또다시 목소리를 높이자 미진이 밖에 대고 소리쳤다.
영진아, 손님 가신다. 배웅해드려.
밖에서 미진의 문하생으로 보이는 멀끔하게 생긴 청년이 들어와 폐인이 된 서영규 화백을 밖으로 끌어냈다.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미진이 차갑게 내뱉었다.
시대를 못 읽는 사람은 저렇게 되는 거야. <laughs>
며칠 후 서영기는 빌려준 돈을 화실로 가져와 달라고 미진에게 연락했다. 마지막 부탁이라는 말에 미진은 청을 들어주기로 결심하고 그의 화실로 찾아갔다. 하지만 테이블 위에 쪽지만 있을 뿐 화실엔 아무도 없었다.
화실 뒤쪽 숲으로 와.
참네. 애들처럼 왜 이러실까? 고백이라도 하실 셈인가?
미진은 내키지 않았지만 이 귀찮은 인연을 빨리 정리하고 싶어 그가 원하는 대로 숲 쪽으로 걸어갔다.
오, 미진아, 와주었구나.
서영기는 저 앞에서 손을 흔들며 그녀를 반겼다. 지난번보다 훨씬 생기 넘치는 얼굴이었다.
그새 술을 끊으셨나?
미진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그가 있는 쪽으로 올라갔다.
이쪽으로 와봐. 조금만 더 오면 돼.
미진은 그가 이끄는 대로 언덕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자, 여기 돈이요. 이제 술 좀 끊으시고 제대로 사세요.
<laughs> 이제 난 그럴 수가 없어.
왜요?
난 이미 죽었거든. 혼자 가려고 했는데 무섭네. 아무래도 네가 같이 가줘야겠어.
서영기의 말에 미진은 화들짝 놀랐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미진의 물음에 서영기는 회색 얼굴을 들이밀며 언덕 아래를 가리켰다. 가파른 언덕 아래에는 쌩쌩 차가 달리는 도로가 있었다.
죽은 지는 얼마 안 됐어. 저기 갓길에 누워있는 사람 보이지? 저게 바로 나야. 뺑소니 차가 그냥 가버려서 저렇게 돼버렸어. <laughs>
미진은 무의식적으로 그가 가리키는 방향을 내려다보았다.
미진아, 너랑 같이 가게 돼서 참 기쁘다. 너도 한때는 날 좋아했으니까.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미진이 돌아서 가려는 순간 옆에 있던 서영기의 혼령이 그녀를 언덕 아래로 밀어버렸다.
그녀의 몸은 가파른 언덕을 굴러 자동차들이 쌩쌩 달리는 도로로 향했다.
안 돼! 이대로 죽고 싶지 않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하지만 그녀의 몸은 차들이 질주하는 도로를 향해 빨려 들어가듯 구르고 있었다.